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오늘은 저번에 했던 싸커 스타 그대로 해보려고 해요. 아시안컵 예선 괌과 하는데, 괌이랑 하는데, 괌이 축구 잘하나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별, 별을 얻고 시작할게요. 음, 바뀐 건 없구나. 업데이트도 아직 안 했고, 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어, 배터리가 없네. 광고도 나오네요. 아, 나는 그 트레이닝이 제일 재밌던데. 한국리그 울산서울. 제가 뭐 했었죠? 제가 울산을 했었나? 음, 제가 울산을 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울산이네요. 아우, 좀 더 짧게. 어, 오, 나이스. 이런 헤더도 있네요. 아, 좋네. 뭐? 여기도 팩이 있었어요. 음, 이렇게 아이템이 나오는 거. 한국리그 울산하고 포항. 지금 울산현대가 지금 일 등 아닌가요? 포항이 삼 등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이게 실제로는, 실제랑 연관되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골키퍼도 나오네. 여기, 이거는 잘하는구나. 여기 있구나. 광고가 하나 끝날 때마다 나오는데, 뭐 이거 그렇게 긴 광고는, 그렇게 긴 광고는 아니어서 괜찮아요. 오늘은 좀 짧게 갈 것 같은데, 제가 배터리가 없어서 오늘은 좀 짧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삼 분 했거든요. 오 분까지, 오 분만 하고, 어, 영상도 올려야 되니까 뭔가 트레이닝이 제일 재밌어요. 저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 아. 어. 키퍼 생각보다 잘 먹네. 어. 골대 맞았네. 어. 이렇게. 오. 역시. 다시 해도 재밌네. 오랜만에 해도. 아, 시즌 일 끝내면 될 것 같네요. 인터내셔널컵 예선 싱가포르. 싱가포르. 음. 아, 시즌 일만 끝낼게요. 배터리가 칠 퍼센트밖에 안 남네. 부산하고 울산. 음, 빨리 끝낼게요. 어, 오, 잡아. 이건 피파 공격 모드랑은 많이 다르네. 이거 한번 피파 공격 모드는 한번 나가면 그냥 바로 끝인데 이건 그래도 계속하네요. 뺏기지만 않으면. 오, 프로. 오, 페널티킥도 있어요. 뭐 배터리가 차는 마술. 광고가 이젠 좀 많이 나왔네. 저번에 할 때는 별로 안 났었는데. 음, 마지막 한국리그 울산 상주. 어, 이거 하고 끝나갔네요. 예상 시간보다 많이 났는데 눈이 와요. 밤에 하는 경기네요. 프리킥인가봐요. 응. 감독? 어, 끝인 것 같은데? 음. 자, 그럼 시즌 투가 열리면서 음, 이런 리버풀 계속 같은 번호로 이것만 고르고. 자, 그럼 오, 잘못했다. 할 뻔했네요. 자, 그럼 안녕.